자, 시작할게요. 자, 오늘 이제 dictionary라는 걸 배울 건데요. 어, dictionary라는 거 배우기 전에 일단 자, 자, 리스트 먼저 한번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제가 ages라는 변수에다가 <clears throat> 어, 이런 리스트 객체랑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이 십과 이 ages라는 건 뭘 뜻하는 거예요? 나이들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어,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십, 이십, 삼십이 자, 영희, 철수, 영수의 나이입니다. 음. 자, 그래서 그러면은 얘가 영, 영희 나이, 이 두 번째는 이십이 영, 아, 철수 나이, 요게 영수 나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누군가가 야, 영수 나이 출력해봐 하면은 ages의 영 번째, 그죠? 이렇게 출력하면 되잖아. 아, 이게 출력. 어. 실행하면은 영수 나이 나왔네, 그죠? 아, 영희 나이 나왔네, 그죠? 얘가 영희 나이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철수 나이 출력해봐 하면은 이렇게 출력하면 돼요. 철수. 그 다음에 프린트 영수도 출력해줘 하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자, 얘는 어때요? 데이터가 들어갈 때 어때요? 그냥 편해요. 데이터 넣을 때, 그쵸? 이렇게 넣어주면은 얘네들의 그 번호가 각각 자동으로 부여가 된단 말이에요. 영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인덱스 번호가, 그쵸? 넣을 때 뭐 할 게 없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야, 미니 나이 좀 추가해줘 하면은 ages append 하면서 쓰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만 적어주면 돼요. 얘 인덱스 번호는 뭐야? 삼 번이잖아, 그쵸? 그 다음에 print ages의 어, 세 번째. 얘는 미니 나이란 말이야. 실행하면은 잘 들어갔어요, 그쵸? 어. 어때요? 리스트의 장점 뭐가 같아요? 데이터를 넣을 때 편하다라는 거. 자, 데이터를 넣으면 키가 자동으로 정해져요. 여기서 말하는 키는 인덱스 번호를 어, 말하는 겁니다. 음. 자, 우리가 여기서 ages append 사십이라고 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이 인덱스 번호가. 어, 그러니까 그리고 데이터가 알아서 들어간다 라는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이제 뭐 데이터를 여러 개를 저장할 때는 이제 뭐 리스, 리스트랑 dictionary를 많이 쓰긴 하는데, 자, dictionary 쪽 한번 볼게요. 자, 이거랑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얘의 단점은 뭐예요? 이게 데이터가 조금밖에 없어서 그나마 다행이지 중간에 막 제거되고 뭐하고 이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써놓지 않은 이상 굉장히 헷갈린단 말이야. 가져올 때, 그죠? 가져올 때 불편해. 왜? 얘가 몇 번째에다가 내가 영희 나이 넣고 몇 번째에 철수 넣고 몇 번째 영수 넣고 몇 번째 민희 넣고 이런 걸 일일이 외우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쵸? 가져올 때 불편해요. 음, 넣을 때는 대신 편하죠. 그쵸? 그냥 추가만 하면 되니까. 음. 자, dictionary ages 원 적어주고요. 얘는 대괄호였잖아요. 얘는 중괄호입니다. 중괄호예요. 그리고 이렇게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일단 보, 보기 편하게. 여기다가 제가 똑같이 영희 나이 넣을게요. 영희 넣고요. 그 다음에 철수 넣고요. 그 다음에 영수 넣을게요. 영수 이렇게. 왜 끝이에요. dictionary는 요 중괄호 안에다가 넣는 거고요. 여기 보이는 이 영이라고 하는 거 있죠. 얘가 키값입니다. 키값. 그리고 이게 value 값. 어, key value가 한 쌍을 이뤄야 돼요. 이렇게. 어. 자, 이게 데이터 넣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야, 영희 나이 가지고 와봐 하면 어떻게? 영희 나이 좀 보여줘 하면은 자, 프린트해서 ages 원에 여기 안에다가 키값만 넣어주면 돼요. 키값. 영희 넣어주면 돼요. 영희. 그러면은 영희 나이 가져와. 요거는 제가 이렇게 할게요. 어, 영희 나이 가져온단 말이야. 그럼 철수 어떻게 가져와? 철수 이렇게. 철수 가져왔죠. 그 다음에 영수. 어, 우리는 키값만 알고 있으면 돼. 음. 자, 여기서 이제 야, 민희 나이 추가해봐 하면은 ages 원에 민희라고 이렇게 적어주고요. 사십이라고 적어주면은 어, 민희 나이 추가한 거예요. 어, 그리고 print ages 원에 민희라고 하면은 출력이 잘 됩니다. 그렇죠? 어, 추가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만약에 어, 이제 내가 추가를 하려고 하긴 하는 건데 이 dictionary 안에 동일한 키값이 존재한다고 하면은요, 걔는 추가가 안 돼요. 기존에 있던 키 값에서 내가 이렇게 넣어준 value 값으로 여기가 바뀌게 된다 라는 겁니다. 뭔 말인지 이해됐어요? <clears throat> 자, 자, dictionary. Dictionary는 dictionary는 데이터를 넣을 때 어, 이 키를 직접 넣어줘야 돼요. 키가 되는 게 이 앞에 거예요. 뒤에 게 value 값입니다. 어. 자, 장점은 뭐야? 데이터를 가져올 때 편하다라는 거죠. 내가 이제 우리가 내가 어, 영희 나이를 이런 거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 여기 없다라는 거. 음. 이해됐어요, 이거? 여기까지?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한 거 아까 제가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미니 나이가 출력이 됐고요. 어, 출력이 잘 됐단 말이야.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미니 한 명 더 추가할래 해서 오십 넣어줬어. 그러면은 자, 이거를 여기다가 한번 찍어볼게요. 오십으로 바뀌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오십으로 바뀌어 있어. 왜? 키 값이 조- 키가 존재하잖아요. 원래 그 미니라는 키가 이 dictionary 안에 여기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추가가 아니고요. 어, 수정이겠죠. 그죠? 기존에 있던 걸 바- 값을 바꾸겠다는 거예요. 자, 키 값이 겨- 존재할 때는 어, 이건 추가가 아니고 수정이다 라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음. 그거는 제가 일단 여기는 출력하는 부분은 다 주석 처리를 달게요. 이렇게 달겠습니다. 자, 반복 출력. 프린트 어, dictionary 반복일 for name in ages 원. 그 다음에 print name 해볼게요. 실행하면은 지금 영희 철수 영수 미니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기본적으로 dictionary를 순회하면요, 키값만 얻을 수가 있어요.
어, 저 dictionary 안에는 이렇게 key value가 존재하죠. 키값, value 값이, 그쵸? 근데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이런 형태로만 그냥 써주면은 이 name에는요, 키값만 들어가요. 키값 들어가서 출력, 키값 들어가서 출력, 키값 들어가서 출력. 어, 여기 써놨죠? 음. 이 안에 이게 전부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키값만 딱 들어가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하면. 어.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for 뭐 해볼까? 음, name in ages 원 이렇게. 그 다음에 age에다가는 ages 원에 name이라고 넣을게요. 그 다음에 print 어, 나이 하고요. 점 format name과 age 이렇게 넘겨줄게요. 실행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아이고, 실행하면은 영희 나이, 철수 나이, 영수 나이, 민희 나이 잘 가져오죠, 그죠? 아까 전에 민희 우리가 바꿨죠, 나이, 그죠? 수정해서 오십 나오는 거 맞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for문을 사용해서 어, 이제 dictionary의 뭐를 순회하는 거예요? 키를 순회. 그렇죠? 어, 반복할 때 name에는 dictionary의 키인 뭐가 들어가요? 영희, 철수, 영수, 민희가 차례대로 들어가, 들어간다. 그렇죠? 차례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자, age 변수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ages dictionary 해당하는 이름의 value가 할당된다. 왜? 이거는 음, 여기서 볼 수가 있잖아. 그죠? 이걸로 출력을 했잖아, 우리가 값을. 십, 이십, 삼십 나왔잖아요. 여기 그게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왜? 자, 처음에 반복할 때 name의 dictionary의 키인 영희가 먼저 들어가겠죠. 그죠? 그러면은 요 변수에 ages 원에 영희라는 값이 여기에 처음에 담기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요 첫 번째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영이 들어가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age라는 변수에는 그 value 값인 나이가 들어가는 거야. 십이. 요거 이해 안 된다, 손. 어, 자, 이게 반복 이입니다. 음.
반복 삼. 이때는 이제 뭐만 나오는 거야? 키값, 그 다음에 value, key value 둘 다 나온다. 어. 자, for age in ages 원에 values라는 함수를 쓸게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나오냐? print, 자, 나이고요. format age 실행. 그러면은 나이만 이렇게 나와요. 그쵸? 어. 자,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누구의 나이인지 모른다. 그죠? 어, 이 values라는 함수 있죠. 이 함수는 해당 dictionary의 뭐만 얻어요? value만 얻고 순회한다. ages 원에 ages 원 dictionary에 value 값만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써주면. 어, 그 value 값이 age에 들어가서 출력, 들어가서 출력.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print ages 원에 key keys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실행 한번 해볼게요. 어. 이건 뭐냐면은 그냥 범, 딱 봐도 알겠지만은 얘는 함수예요, 그죠? 해당 dictionary의 키들만의 리스트를 따로 만든다. 이거 또 뭐가 있을까? 프린트 아, dictionary 반복 사. 어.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가장 가장 깔끔한 방법인 것 같아요. for name, 그다음 age 두 개 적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ages 원에 어, items라는 함수를 쓸게요. 그 다음에 print i, 그 다음에 format name과 age. 자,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어때요? 전부 다 나왔죠? 음. 자, 이게 일단 가장 깔끔한 방법. 자, items라는 함수를 쓰면요. 키와 value 값이 얻는다. 같이 얻는다. 어, 같이 얻는다. 그리고 name에는 키값, 그 다음에 age에는 value 값이 들어간다. 이게 items입니다. 이걸 써줌으로써 얘를 이렇게 쓰면은 첫 번째 자리는 키값이 들어가는 거고요. 두 번째 자리는 value 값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영선님 이해됐어요? 영선님? 이해됐어? 어? items를 써주면요. ages 원에 점하고 items를 쓰면은요. 키와 value 값을 같이 얻어요, 얘가. 여기선 뭐야? value 값만 얻는다고 했잖아요. 그쵸? value 값을 얻고 age에다 넣어주는 거야. 그 다음 출력이고, 그쵸? 어. 근데 items를 쓰면은요. 이 dictionary의 키와 value 값을 같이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첫 번째 name에는요. 키 값이 들어가고 age에는 첫 번째 value 값이 들어가겠지. 그거랑 맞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출력을 할 때 key value가 잘 들어갔던 걸 볼 수가 있겠죠. 음. 여기 items를 쓰는 쓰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함수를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삭제. 삭제는 요 del 써주시고요. ages 원에 그냥 철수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럼 삭제돼. 자, 볼게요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 아, 잠깐만. 여기다가 이거 하나 더 써주자. 좀 구분선 같은 걸 좀 써줄게요. 어, dictionary 반복해서 철수 삭제. 삭제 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실행하면은 어, 철수가 안 나오죠, 그죠? 음, 철수 삭제했잖아요. 이렇게 삭제 이렇게 하면 돼요. 음. 철수는 나오지 않은 이거 제가 이거를 그대로 저장해 드릴게요. 그대로 저장하고요. 일단 dictionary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